안녕하세요. 꼼꼼히 성경 읽기 반갑습니다. 오늘 82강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누구신가 오늘도 보화를 찾아 나서 봅시다. 자, 오늘은 누가복음 16장 14절. 누가복음 16장 14절 같이 봅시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었다. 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라는 단어가 없지요? 그러면 자, 없지만 있지요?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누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자, 그러면 바리새인들, 그죠? 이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것을 아시는 예수님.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것을 아시는 예수님. 그 다음에 이제 왜 이 말씀을 하시냐면 예수님이 비유로 이제 앞에서 말씀을, 우리 한 절이지만 앞에 말씀을 하신 거죠. 비유의 말씀을 하신 예수님. 그러니까 비유의 말씀을 듣고 이 바리새인들이 비웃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비유의 말씀으로 가르치시는 예수님. 예. 비유의 말씀으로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들이 듣고, 이 모든 것을 듣고 그 말이에요. 그죠? 예, 비유의 말씀을 듣고 비웃었다. 그럼 뭐예요? 바리새인에게 비웃음을 받으시는 예수님. 바리새인들에게 비웃음을 받으시는 예수님. 그렇게 할 수 있죠. 자, 없는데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글자는 없지만 그렇게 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하는 것을 아시는 예수님. 그거 보니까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거 예수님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게 이 모든 것을 듣고 누가? 바리새인들이 뭘 들어요? 앞에서 비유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을 듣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 뭐 했냐면 비웃어요. 예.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무슨 비유의 말씀을 하셨길래, 그죠? 무슨 비유의 말씀을 하셨길래 돈 얘기가 나오고, 그죠? 돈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비웃음이 나오는가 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 보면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했다. 뭐 사실 <laughs> 돈 싫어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돈의 가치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모르지만 돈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기 시작하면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뭐 누구든지, 예? 예. 다 돈을 좋아하잖아요. 그죠? 예. 요즘에는 뭐 예를 들어서 그 강아지들, 개들한테도 이 돈을 어떻게 알려주는지 알려줘가지고 액수가 적은 돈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액수가 많은 돈을 선택하잖아요. 응? 5만 원권 선택하지 1,000원짜리 개들이 집지 않더라고요. 예. 그럼 뭐요? 돈은 개들도 돈을 안다면 <laughs> 개들도 적은 돈, 큰 돈을 알고 큰 돈을 좋아하는, 집으니까 아기들도 그러잖아요. 모를 때는 뭐 1,000원짜리가 큰지 5만 원짜리가 큰지 모르지만 알면 어떻게 돼요? 큰 돈 주면 좋아하지만 그보다 작은 돈을 주면 좀 속으로는 마음이 안 좋겠죠. 자, 그러니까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인. 누구나 다 좋아한다. 근데 왜 예수님이 여기서 이제 이 말씀을 이제 하셨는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좀 잘 아시면 좋겠는데, 그 앞에서 예수님이 무슨 비유의 말씀을 하냐면 옳지 않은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를 말씀하셔요. 옳지 않은. 무슨 옳지 않은 이 청지기 비유냐면, 어느 주인 집에, 네? 주인 집에 청지기가 있어요. 청지기가 있는데, 이 주인이 들으니까 이 청지기가 일을 잘 못한다는 얘기를 이제 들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이 알아보니까 이 주인이 아니 이 청지기가 일을 잘 못해. 다시 말하면 뭐냐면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 그래. 성경에 낭비한다. 그래서 이제 주인이 왜 내 돈을, 내 재산인데 왜 낭비를 하는가. 그래서 이제 주인이 어떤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흘리냐면, 너는 직무정지, 네? 직무정지. 요즘 말로 말하면 이제 잘린다 그 말이에요. 네? 너는 이제 잘린다. 그러면 뭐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에도 잘리면 큰일 나잖아요. 그게 이 청지기가 그 얘기를 이제 이렇게 저거 어떻게 됐든지 간에 듣고, 아, 내가 그러면 살 길을 찾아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 나에게 지금은 직무정지 하기 전에 그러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응? 그러다가 이 청지기가 주인 집에, 에? 자기 집 주인에게 빚을 진 사람을 이게 하나씩 하나씩 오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네, 자기 맘대로, 응? 자기 맘대로 탕감을 해줘요. 네, 너 얼마 빚졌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네, 100만 원, 네? 100만 원 졌습니다. 그러면 야, 여기다 다시 써라. 50만 원이라고. 네? 그래가지고 100만 원짜리 그 영수증을 없애. 네? 100만 원짜리 영수증을, 예, 없애고, 예? 100만 원짜리 영수증을 없애고 50만 원이라고 써요. 그러니까 이 빚을 진 사람이 얼마나 좋아요. 아니, 100만 원인데 50만 원이라고. 왜냐면 이 사람들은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가 일을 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이 청지기가 자기 이 주인한테 빚진 사람들한테 탕감을 다 해줘요. 왜 이 청지기는 탕감을 해줘요? 왜 청지기가 이 탕감의 일을 하냐면, 자기가 이제 이 주인한테 직무정지 당했을 때, 잘렸을 때, 내가 혹시 쉽게 말하면 실업자가 돼서 돌아다닐 때 이 탕감받은 사람들이 이분이 내 돈 탕감시켜줬는데 실업자 됐어? 잘렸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자기한테 이게 동정을 해주지 않겠느냐. 응? 왜? 100만 원에서 50만 원 탕감해줬는데, 어휴, 50만 원 다 탕감해줬는데 내가 그 중에 뭐 얼마라도 이 사람 밥값이라도 줘야 돼. 응? 그래서 혹시 탕감의 일을 한 것은 뭐냐면, 쉽게 말하면 자기를 위해서 한 거죠. 자기를 위해서 한 일이에요. 주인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한 일이지. 그잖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으려고, 예? 예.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기 위한 목적으로 그런 속셈으로 이제 한 거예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주인이, 자, 여러분 보세요. 주인이 이 이야기를 들어요. 아니, 내가 조금 있으면 자르려고 하는 이 직무 정지를 하려고 하는 이 청지기가 내 재산을, 그죠? 주인의 재산에 뭐요? 손해를 끼쳤잖아요. 그럼 주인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그냥 화를 내고, 그렇지 않아도 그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다 그런 소문이 났는데, 아니, 주인의 재산을 지금 보세요. 우리 계산으로 보면 더 낭비를 시키잖아요. 100만 원인데 50만 원이라고. 한 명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주인한테 빚진 사람들한테 다 탕감을 해줬어요. 그러면 주인의 재산이 어떻게 돼요? 갑자기 쪼그라들, <laughs> 아니 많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 쪼그라들어요. 그러면 주인이 어떻게 해요? 이 청지기를 어떻게 돼요? 이 청지기를 그냥 뭐예요? 그냥 정무징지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감옥 보내야죠. 어? 요즘 같으면 그러잖아요. 아, 감옥 보내야지. 저런 청지기 내 재산에 손을 대고 나에게, 응? 그것도 한두 푼도 아니고 재산에 막대한 손해를 끼친 이 청지기, 그것도 지 맘대로 당장 아마 감옥에 보낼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이 이야기를 듣고 주인이 자기 재산에 손해를 본 이런 청지기를 어떻게 해요? 주인이 칭찬을 해요. 지금 이제 이 비유를 누가? 예수님이 지금 이 바리새인들한테 하는 거예요. 야, 어떤 주인이 하나 있었는데 이 주인에게 청지기가 있었다. 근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얘기를 듣고, 아, 그러면 안 되지. 내가 그러면 이 청지기를 내가 자르고 내가 새로운 청지기를 둬야지. 근데 이 청지기가 잘릴 걸 생각하고 잘리고 나면 내가 뭘 할까? 당장 힘들어지니까, 아, 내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좀 받아야 되겠다. 그러기 위해서 주인에게 빚을 진 사람들을 오라고 해가지고 문서를 자기 맘대로 쉽게 말하면 조작을 한 거예요. 응? 100만 원짜리를 찢어버리고 50만 원이라고 해서 다시 영수증을 주고. 그러니까 주인에게 얼마나 많은 재산을 피해를 줘요. 손해를 끼쳐요. 그러니까 감옥을 보내야 하는데, 아, 이런 청지기를 주인이 칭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들을 때는 어떻게 돼요? 아니, 그런 주인이 있냐? <laughs> 어? 또 그런 청지기를 가만 놔두냐는 거지. 근데 바리새인들 같았으면 그런 청지기를 그냥 뭐 당장 감옥에다 집어 넣는다는 거죠. 그런데 주인이 잘했다고 그런 청지기를 칭찬해? 그러니까 예수님을 비웃는 거예요. 응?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주인이야. 여러분들에게 청지기가 있어. 근데 그 청지기가 여러분 재산을 낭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재산에 손을 대. 그리고 여러분들의 재산에 막대한 손해를 끼쳤어. 응? 응. 물어보지도 않고 주인 몰래. 응. 그런 청지기가 있다면, 그런 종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내 재산 뭐 어떻게 어떻게 한 사람 해갖고, 예, 당장 감옥에다 집어넣지요. 감옥에다 집어넣지 않을 주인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런 종을, 그런 청지기를 칭찬할 사람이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없지요. 그런데 오늘 이 주인은 칭찬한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말하는 주인은 누구예요? 여기서 말하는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청지기는 누구예요? 청지기는 사람. 사람. 여러분 보세요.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 얘기하잖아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 다 얘기해요. 근데 <laughs> 말로만 그래요. 행동으로는 말로만 해요. 행동은 없다. 예? 행동은 없다. 행동은 없다. 왜? 이 비유의 말씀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 살면서 잠깐 각자 뭐 많든 적든 다 필요한 대로 우리에게 주었어요. 그죠? 네. 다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인가를 받은 청지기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을 어떻게 사용해요? 어떻게 사용하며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다 하나님 거라고 하잖아요. 잠깐, 그러면 어떻게 사용하냐? 그러면 하나님을 위해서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아니면 영적인 일, 그죠? 예. 가치 있는 일, 예? 아니면 하나님 말씀 따라서, 하나님 말씀 따라서 이게 사용하면서 살면 좋은데 대부분 다 누구를 위해서? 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또 썩어질 일을 위해서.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일을 하면서 살 때 하나님이 야, 내가 너에게 준 거 너는 낭비하면서 사는구나. 낭비. 네? 낭비. 낭비하면서 사는 인생들이 많다는 거예요. 낭비하며 사는 인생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하면서 이제 너는 이제 뭐요? 쉽게 말하면 죽을 날만 기다리는 거죠. 하나님 볼 때는. 근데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응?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쉽게 말하면 열심히 살아. 봉사하면서, 헌신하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응? 영적인 일을 위해서, 썩어질 일을 위해서 안 살고 썩지 않을 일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이 돼버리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어떻게 돼요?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막대한 손해를 끼친 이 청지기를 주인이 칭찬했듯이 그런 청지기를 하나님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칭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어떻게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주신 것을 우리가 응? 어떻게 살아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되게 살아야 한다. 어떻게 복되게? 하나님을 위해서. 네. 그러니까 여러분, 그 성경에 보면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이 응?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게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물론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 안 하지만 오늘 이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그죠? 예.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것을 어떻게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주인에게 칭찬 들을 수 있는 삶을 어떻게 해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주인에게 칭찬 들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들이 들을 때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들을 때도 비웃지 않겠어요? 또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올바르게 진실되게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런 말씀을 하는 설교를 듣고 그 사람이 겉으로는 웃으면 큰일 나겠지만 속으로 어떻게 해요? 아이고 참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런 소리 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이 바리새인들이 돈을 좋아한다. 모든 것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웃는다. 이해가 가죠? 오늘 또 바리새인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비웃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말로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거야. 말로는 하죠. 그러면서도 뻔히 알면서도 꽁꽁 묶어두고 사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다 늙었는데도. <laughs> 물론 늙었다고 빨리 가고 젊었다고 늦게 가는 것은 아니지만, 자, 어찌됐든지 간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16장 14절의 말씀 한번 생각하면서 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말씀을 비웃는가? 그리고 그 앞에서 이제 그 청지기 비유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이 이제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아, 하나님이 우리한테 다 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깊이 묵상하시고, 사실은 우리가 이 말씀 앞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